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비트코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금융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죠. 그럼 지금부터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투자에 필요한 정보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탄생. 먼저 비트코인은 2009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인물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사람은 기존 금융 시스템이 가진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중앙기관 없이 개인 간 직접 거래가 가능한 탈중앙화 디지털 통화를 개발했죠. 그 계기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였어요. 은행과 금융기관의 부실 운영이 세계 경제를 뒤흔들자 사람들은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비트코인의 목표는 중앙 통제 없이 안전하고 투명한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특징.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모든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는 분산형 장부로 위변조가 거의 불가능해요. 쉽게 말해 거래가 하나의 블록에 기록되고 이 블록들이 체인처럼 연결되어 데이터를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발행량은 2100만 개로 제한되어 있어요. 이 한정된 공급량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높이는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를 특징으로 합니다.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통제할 수 없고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두가 시스템을 관리하는 구조죠. 이로 인해 검열에 강하고 보안성도 뛰어납니다. 비트코인 투자 전략. 그렇다면 비트코인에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비트코인 투자에는 몇 가지 주요 전략이 있습니다. 1. 장기 투자. 먼저 장기 보유 전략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 상승을 기대하며 오랜 기간 보유하는 방법이에요. 이 전략은 비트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믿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2. 단기 거래. 다음은 단기 매매 전략인데요. 하루나 일주일 단위로 가격 변동을 이용해 수익을 추구하는 방식입니다. 이 전략은 빠른 의사결정 능력과 시장 분석이 필수적이에요. 3. 분산 투자. 비트코인 외에도 다양한 암호화폐의 투자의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면 특정 자산의 변동성이 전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죠. 리스크 관리. 비트코인 투자는 높은 수익 가능성과 함께 큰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해요. 1. 투자 금액 설정. 먼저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 금액을 설정하세요. 전문가들은 포트폴리오의 1, 2% 정도만 암호화폐에 할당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2. 보안 관리. 암호화폐 지갑도 중요해요. Hot wallet 인터넷 연결과 콜드 월렛 오프라인 지갑 중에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보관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대규모 자산은 해킹 위험을 줄이기 위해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규제 및 세금 고려. 각국의 암호화폐 규제와 세금 정책도 숙지해야 합니다. 국가마다 규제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속한 국가의 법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최신 동향과 전망. 최근 비트코인은 글로벌 금융기관들의 관심을 받으며 제도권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록과 같은 주요 금융기관들은 비트코인 투자를 포트폴리오에 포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어요. 또한 비트코인 ETF가 등장하면서 투자 접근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높은 변동성과 규제의 불확실성은 주요 리스크 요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시에는 이러한 요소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해요. 결론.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금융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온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높은 만큼 철저한 분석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비트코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